여자가 남편이 예상치 못한 순간에 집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수진의 삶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남편 준은 몇 달 전 사업 여행을 떠났습니다. 일상은 외로움과 침묵으로 가득 차 지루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에는 새로운 연결이 생겼습니다. 직장 동료인 민호는 가까운 친구가 되어 힘든 순간들의 지지와 이해를 제공했습니다. 그들 사이의 대화는 유창했고 웃음은 준이 남긴 공허한 틈을 자주 메웠습니다. 그날 밤 하늘이 깊은 파란색으로 물들어 가던 중에 수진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무언가 특별한 일이 곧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그녀를 현실로 되돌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며 그녀는 문 쪽으로 걸어갔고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문을 열자 준이 지쳐 보이지만 그녀를 보며 안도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즉시 포옹했지만 공기 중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그가 말하지 않는 것들이 그들 사이에 떠 있었습니다. 반면 민호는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준의 부재 동안 메시지를 주고받았고 상황이 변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도덕적 딜레마에 휘말리고 있었지만 수진에 대한 매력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 사이에 형성된 연결은 강렬했고 단순한 우정을 넘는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이 걸고 있는 것은 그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었습니다. 준이 돌아온 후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수진은 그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달라졌음을 깨달았습니다. 일반적으로 따뜻했던 준의 눈빛은 이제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없는 듯한 것이 있었습니다. 수진은 그들 사이에 장벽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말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러한 질문들이 그녀의 마음을 괴롭혔고 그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그 순간 민호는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수진의 충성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들이 쌓아온 우정은 더 깊은 것으로 변하고 있었지만 준의 귀환은 모든 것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미 지친 관계의 제3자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압박감이 커져만 갔고 민호는 윤리와 감정 사이에서 갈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수진과 준은 함께 저녁을 먹으러 갔지만 대화는 피상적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신체적으로 가까워도 감정적으로는 넘을 수 없는 거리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준은 자주 휴대전화를 확인하며 산만해 보였고 이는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긴장된 분위기는 그가 여행 중에 정말로 변했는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게 했습니다.
이런 의문들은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충동적으로 수진은 민호에게 메시지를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 간의 빠른 소통은 그녀가 무시하려고 했던 감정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휴대전화 화면을 통해 연결이 느껴졌습니다. 민호는 거의 즉시 답장을 보내며 그녀의 얼굴에 자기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했습니다. 메시지 교환은 점점 더 강렬해졌습니다. 그것은 농담 같았고 그녀는 예상치 못한 감정을 느끼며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한편 이 모든 것에 무관심한 준은 자신의 비밀에 점점 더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화가 그의 밤을 방해했습니다. 그가 전화를 받았을 때 그의 표정은 급격히 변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사소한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의 목소리에는 긴급함이 있었고 그가 들은 말들은 그의 마음에 무게를 남겼습니다. 그가 곧 드러낼 내용은 모든 것을 바꿀 것이었습니다. 수진은 민호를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에 대한 욕망은 메시지마다 커져갔습니다. 그들과의 상호작용은 그녀를 압도하는 현실에서의 탈출구가 되었습니다. 민호와 나눈 순간들은 그녀가 깨고 싶지 않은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동시에 죄책감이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녀는 준뿐만 아니라 자신을 배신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준은 서둘러 출근하며 수진을 다시 혼자 남겨두었습니다. 집은 빈 것처럼 느껴졌고 외로움은 그녀를 무거운 망토처럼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결심했지만 민호에 대한 마음은 강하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를 은밀한 장소에서 만나는 생각은 그녀를 매료시켰지만 두려움도 느껴졌습니다. 준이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침내 누적된 긴장감은 수진을 민호와의 결정을 내리게 했습니다. 선택한 장소는 호기심 어린 시선에서 멀리 떨어진 한 카페였습니다. 카페에 들어서자 신선한 커피 향이 그녀의 긴장감과 섞였습니다. 민호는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그녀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고 흥분과 두려움이 뒤섞였습니다. 그들이 곧 할 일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러갔고 곧 그들 사이의 긴장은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서로 나눈 미소는 마치 조용한 약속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만든 감정적 연결은 이제 생동감 있게 뛰고 있었습니다. 카페의 분위기는 사라지는 듯했고 그들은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했습니다. 마치 바깥 세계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준은 한편으로 자신의 이야기 속에 점점 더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의 전화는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심각한 문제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사람을 만나야 했습니다. 그가 받은 정보는 자신의 삶과 결혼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켰습니다. 현실은 곧 악몽으로 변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수진과 민호는 그 순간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우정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 더 큰 것으로 폭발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손이 닿고 깊은 시선이 교환되며 욕망이 그들 사이에 쌓였습니다. 선택의 순간이었고 두 사람의 삶은 돌이킬 수 없게 바뀔 수 있었습니다. 준이 만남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운명이 그들을 예측할 수 없는 반전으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밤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사건의 전개는 모두를 파괴할 수 있는 비밀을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수진은 분위기가 곧 바뀔 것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대감과 두려움이 섞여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초래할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감정의 미로에 갇혀 있었고 출구는 점점 더 멀어 보였습니다. 진실이 마침내 드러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대답은 한 걸음 앞에 있었고 그 순간 모든 사람의 삶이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긴장은 마치 끊어질 듯한 실처럼 공중에 떠 있었습니다. 수진은 민호를 바라보며 가슴이 요동쳤습니다. 커피의 향기와 멀리서 들려오는 다른 대화의 속삭임은 그 순간의 강렬함에 가려졌습니다. 그들 사이의 연결은 팔팔했지만 배신의 무게가 그녀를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지금 일어날 일이 돌이킬 수 없는 파괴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준은 그의 연락처가 기다리고 있는 어두운 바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불빛과 눌린 음악이 비밀을 위한 적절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전화의 긴박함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눈앞에 있는 남자, 전 동료는 모든 것을 바꿀 정보를 드러낼 것이었습니다. 준의 삶은 곧 드러날 예정이었고 불확실함이 그를 삼키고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민호는 수진의 손을 잡았고 그의 따뜻한 손길은 그녀를 감싸고 있는 차가움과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강렬했으며 말하지 않은 약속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보다 더 많은 것이 될 수 있어. 그가 속삭였고 그녀의 가슴은 뛰었습니다. 유혹은 저항할 수 없었지만 죄책감이 그녀를 더 나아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바의 벨이 울리자 준은 고개를 들며 무언가 잘못된 것을 느꼈습니다. 마치 의심의 구름이 그를 덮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긴장한 듯 보이는 연락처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어질 말은 혼란의 열쇠가 될 것이었습니다. 수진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이 있어. 남자가 말했고 준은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삶이 곧 무너질 것이며 진실은 그가 들었던 어떤 거짓말보다도 더 고통스러울 수 있었습니다.
한편 카페는 수진에게 감정적으로 지뢰밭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혼의 안전과 민호와의 피어나는 열정 사이에서 결정해야 했습니다. 삶의 이중성은 그녀를 괴롭혔고 그녀의 마음속에 울리는 질문은 사랑을 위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까? 준과 그의 연락처의 만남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칠 미스터리를 풀어낼 예정이었습니다. 그들 각자가 내리는 선택은 배신과 폭로의 줄거리 속에서 얽히게 될 것입니다. 각자는 진실을 추구하고 있었지만 이 진실은 파괴로 이어지거나 구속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수진과 민호는 감정의 절벽 끝에 서 있었고 준은 무시할 수 없는 과거의 그림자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운명은 그들을 연결할 것인지 아니면 영원히 갈라놓을 것인지 그 대답은 단지 한 걸음 앞에 있었습니다. 수진이 자신과 싸우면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민호는 그녀의 주저함을 감지하고 더 가까이 기울었습니다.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말하지 않으면 도와줄 수 없어, 그가 주장했고 그의 목소리의 취약함은 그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수진이 거의 견딜 수 없는 부담이었고 그녀는 각 단어가 그녀의 남은 삶을 무너뜨릴 수 있기를 두려워했습니다. 한편 배서준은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 동료가 몸을 기울이며 방을 스캔한 후 계속 말했습니다. 수진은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과 다릅니다. 그 말은 준의 머릿속에서 메아리쳤고 각 음절은 일격과 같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함정이거나 거짓말이라고 믿고 싶었지만 그의 연락처의 진지한 표정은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큰 일에 연루되어 있습니다. 위험한 게임입니다. 그 폭로는 그를 충격에 빠뜨렸고 그의 삶의 조각들이 분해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완벽하고 친절한 수진의 모습이 이제는 어두운 수수께끼로 변했습니다. 카페로 돌아와서 수진과 민호의 대화는 그녀의 휴대전화가 진동하면서 방해받았습니다. 준의 이름이 화면에 나타나자 그녀는 굳어졌습니다. 거의 통제할 수 없는 충동이 그녀를 답장하는 것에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가 무엇을 할까? 불확실함은 그녀의 고통을 키웠고 가정의 안전과 민호의 압도적인 매력 사이의 선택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그들의 운명의 교차점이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이전의 단순한 만남은 이제 강렬한 감정과 어두운 비밀의 미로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준, 수진, 민호는 각자의 선택이 파괴적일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것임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카페의 긴장은 수진이 주저하며 메시지를 바라보면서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민호는 그녀의 불편함을 감지하고 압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안전해. 나에게 숨길 필요 없어.
그의 말은 초대처럼 들렸지만 수진은 진실이 양날의 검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편 배서준은 그 폭로가 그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해독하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전 동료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그녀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믿어봐요. 그녀는 당신을 다치게 할 수 있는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불신이 그의 마음속에서 뒤엉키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은 결국 깊이 숨을 쉬고 그녀 앞에 있는 것을 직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민호, 나. 그러나 그녀가 말을 마치기 전에 전화가 다시 진동했고 방은 얼어붙은 듯 했습니다. 준은 이제 카페 문 앞에 서 있었고 그의 시선은 수진을 향하고 있었으며 표정에는 고통과 결단력이 섞여 있었습니다. 시간의 압박이 느껴졌습니다. 준은 비밀이 드러나고 상황이 견딜 수 없게 되기 전에 얼마나 시간이 남았는지 몰랐습니다. 그는 다가가며 심장이 뛰었습니다. 지금 이야기해야 해. 그의 목소리의 긴박함은 새로운 긴장의 수준을 가져왔고 수진은 발 아래의 땅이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민호는 그 순간의 중대성을 인지하고 침묵을 지켰으며 그들의 운명이 얽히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준은 한 걸음 더 나아가며 수진에게 시선을 떼지 않았습니다. 내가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어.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그 폭로는 공기 중에 무거운 구름처럼 떠 있었습니다. 수진은 얼어붙었고 희망과 두려움이 그녀의 눈에 뒤섞였습니다. 민호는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찡그렸고 긴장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무슨 소리야? 수진은 말을 꺼내려 했지만 의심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준은 한 걸음 더 나아가며 그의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우뚝한 존재감. 모든 것이 바뀌었던 밤에 대해 당신은 자신이 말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 뒤따른 침묵은 귀를 멍하게 만들었다. 그만해. 수진이 외쳤지만 목소리가 흔들렸다. 그녀가 두려워하던 진실이 드러났다. 준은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다. 그는 위장한 조사관이었고 그의 의도는 순수하지 않았다. 충격이 그녀를 배로 가격한 듯 했다. 민호는 뭔가 심상치 않음을 감지하고 개입했다. 수진, 지금 당장 진실을 말해야 해. 양쪽의 압박은 그녀를 궁지에 몰아넣었다. 눈에 눈물이 고인 수진은 마침내 중얼거렸다. 이렇게 당신이 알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 폭로는 그녀를 드러내었고 배신감이 그녀를 압도했다. 준은 연민의 눈빛으로 더 많은 것을 드러내려 했지만 상황의 긴급함은 행동을 요구했다. 민호는 준을 향해 돌아서며 그의 목소리에 분노가 가득했다. 네오 나한테 거짓말했어. 너는 또 뭘 알고 있어?
그 고발은 칼처럼 날카로웠다. 준은 주저하며 두 사람을 번갈아 바라보았다. 그의 모든 말이 그들의 미래를 형성할 것임을 알고 있었다. 지금은 그런 때가 아니야. 그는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하며 말했다. 이곳을 떠나야 해. 압박감이 고조되고 분위기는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제 더 취약해진 수지는 눈물을 참으려고 애썼다. 민호, 나는 너를 이렇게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어. 끌어들이다? 너는 나를 이렇게 중요한 일에서 빼놓았어. 민호의 좌절감은 뚜렷했다. 그는 물러나며 자신이 관계에서 가졌던 신뢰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다. 준은 상황의 위태로움을 깨닫고 행동해야겠다고 결심했다. 우리는 가야 해. 그들이 오고 있어. 외부 위협의 언급이 민호를 멈추게 했다. 그들이 뭐야? 그의 목소리는 두려움과 분노가 뒤섞였다. 수진을 쫓는 사람들, 준이 재빨리 대답했다. 지금 떠나지 않으면 기회는 없을 거야. 수진의 시선이 민호에게 고정되며 이해를 구했다. 결정권이 그에게 있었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민호는 깊게 숨을 쉬며 내면의 폭풍을 진정시키려 했다. 그는 의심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는 갑자기 돌아서서 고민 없이 출구를 향해 걷기 시작했다. 준과 수지는 그를 따랐지만 긴장은 여전히 공중에 떠 있었다. 복도를 가로지르며 민호는 더 이상 무관심한 관찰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무시했던 호신술 훈련을 떠올렸다. 그의 마음은 각 구석, 각 그림자를 분석하기 시작했다. 문에 도달했을 때 그는 앞서 나가며 결단력 있게 문을 열었다. 가자! 그의 목소리는 확고하게 울렸고 그의 내면의 혼란과 대조를 이루었다. 준과 수지는 그의 태도 변화에 놀라 잠시 주저했다. 민호는 더 이상 단순히 반응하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리더가 되었다. 달리면서 그는 준을 향해 말했다. 우리는 계획이 필요해. 그의 목소리의 긴급함은 분명했고 그는 책임이 단지 준에게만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좌절감이 목적의식으로 변모했다. 그는 수진을 보호하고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입장을 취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아드레날린이 그의 정맥을 타고 흐르며 민호는 처음으로 짐이 아니라 강력하고 신뢰할 수 있는 동맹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다. 변화가 진행 중이었다. 민호는 복도의 미로를 통해 그룹을 이끌었다. 각 걸음은 상황의 긴급함을 반영했다. 천장 조명이 깜빡이며 그들을 삼키고 싶어하는 춤추는 그림자를 만들어냈다. 준과 수지는 경외감과 불안에 혼합된 시선으로 지켜보았다. 창고로 가자. 그는 복도 끝에 문을 가리키며 외쳤다. 숨을 곳을 찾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전략적인 장소였다.
그의 눈빛의 결단력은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다. 그들이 들어가자 민호는 공간을 빠르게 평가했다. 여기저기 쌓인 상자와 보안 장비들이 있었다. 우리가 가진 것들로 무장해야 해. 그는 주변 도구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준과 수진은 그와 함께하며 이전에는 없던 효율성을 발휘했다. 발소리가 가까워지면서 긴장이 높아졌다. 민호는 심장이 빨리 뛰는 것을 느꼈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우리는 함께 있어. 그는 그룹에 집중하며 말했다. 그들이 오면 우리는 맞설 것이다. 동료의 분위기가 강화되었고 아드레날린이 그들을 공동의 목적에 단결시켰다. 매 초가 지날수록 기대감이 커졌다. 클라이맥스가 다가왔고 민호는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다. 변화는 현실이었고 그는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창고의 문이 강한 충격으로 흔들렸다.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고 두려움은 이제 강한 결단력으로 변했다. 민호는 깊게 숨을 쉬고 준과 수진에게 준비하라고 신호를 보냈다. 셋을 세면 공격해. 그는 명령했다. 새로운 굉음이 울리며 문이 쾅 하고 열렸다. 한 남자가 후드를 쓰고 나타났다. 그는 추격자 중 한 명이었지만 그들을 공격하는 대신 연막탄을 던져 시야를 가렸다. 혼란이 환경을 지배했지만 혼돈 속에서 민호는 무언가를 깨달았다. 그 남자는 혼자가 아니었다. 연막을 뚫고 또 다른 후드 쓰인 인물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다. 그는 무기를 들고 있었다. 순간의 명료함 속에서 민호는 외쳤다. 수진, 지금이야. 그녀는 준비하고 있던 중 두 번째 남자를 향해 무거운 상자를 던져 그를 넘어뜨렸다. 반전이 일어났다. 첫 번째 후드 쓰인 인물이 동맹으로 드러났다. 그는 후드를 벗었다. 민호의 잃어버린 형이었고 조직에 침투해 있었다. 우리는 나가야 해. 그들이 대규모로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그 폭로는 민호를 흔들어 놓았지만 동시에 그의 목적에 새로운 빛을 가져왔다. 아드레날린이 흐르며 그는 친구들을 향해 돌아섰다. 함께 맞서자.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어. 중심 갈등은 이제 변모하고 있었고 민호의 결단력이 길을 비추고 있었다. 전투의 결말에서 민호, 준, 수진은 힘을 합쳐 이전에는 극복할 수 없었던 도전들을 이겨냈다. 민호의 형이 이제 그의 곁에 있어 희망과 용기를 가져다 주었다. 그들은 단지 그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조직의 손에 고통받은 모든 이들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적들이 무너지자 도시는 천천히 재건되기 시작했고 우정의 유대가 강화되었습니다. 민호, 준, 그리고 수진은 저항과 연대의 상징이 되어 새로운 세대가 불의에 맞서 싸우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고 유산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감동적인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우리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